요즘은 이제 갑자기 칠십 대 인구가 많아지면서 이런 노화에 의해서 발생하는 삼엽성 대동맥 판막 환자 수가 증가되고 있어서요. 이런 타비 시술이라는, 그러니까 가슴을 열지 않고도 할 수 있는 치료법이 이제 등장하게 이제 되면서 이제 치료의 다양한 옵션이 이제 생기게 되었습니다. 재정적 부담 때문에 못하고 계시다가 최근 오월 일일부터 보험 적용이 되면서 치료를 받으시고 훨훨 날아다니는 환자분들이 많이 이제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성모병원 순환기내과에서 근무하는 장기육입니다. 저는 대동맥판막 협착증, 협심증 등 심혈관 질환에 대해서 혈관을 통해서 시술하는 중재 시술을 맡고 있습니다. 네, 대동맥판막 협착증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제 심장의 구조를 이해하셔야 되는데요. 심장은 이렇게 네 개의 방으로 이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측에 우심방, 우심실이 있고 좌측에 이제 좌심방, 좌심실이 있으면서 이 좌심실이 이제 대동맥과 연결되어 있는데요. 각 방과 대동맥 사이에는 이제 문이 이제 존재하게 됩니다. 동맥피가 좌심방으로 들어오고 이후 좌심실로 내려와서 꽉 차면은 이것이 이제 수축을 하게 되면 대동맥 판막이 문이 열리면서 동맥피가 이제 대동맥을 통해서 전신으로 전달이 되는 거고, 이완하면 이제 끌어당기는 힘에 의해서 닫히게 되는데, 열렸다 닫혔다 하는 과정을 하루에도 십만 번, 십오만 번씩 하게 되거든요. 그거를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그 다음에 칠십 세까지 하게 되면은 뭐 이십억 번에서 삼십억 번 사이 일을 하게 됩니다. 이제 그렇게 오랫동안 일을 하게 되면 판막에 이제 문제가 생기게 되는데요. 무릎 같은 데는 이제 퇴행성 질환이 생기면 관절염이 오듯이 판막도 이제 염증이 생겨서 석회가 생기게 됩니다. 석회라는 거는 들러붙거든요. 판막과 판막 사이를 이제 붙어주기 때문에 잘 안 열리게 되고, 그렇게 잘 안 열리는 병을 이제 대동맥 판막 협착증이라고 하게 되고요. 요즘은 이제 갑자기 칠십 대 인구가 많아지면서 이런 노화에 의해서 발생하는 삼엽성 대동맥 판막 환자 수가 증가되고 있어서요. 이천십칠 년에는 이제 이만 육천 명이었던 환자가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제 삼만 칠천 명으로 증가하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런, 어, 환자 수의 증가도 아직은 이제 모든 환자를 잘 찾아내는 건 아니고요. 이런 진단과 치료가 좀 현저히 낮아져서 모든 의료진과 이제 가족들의 그 관심과 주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네, 대동맥 판막 협착증은 중증이 될 때까지는 증상이 없으시다가 이제 중증이 되면은 이제 증상이 생기는데요. 저희가 삼 대 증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흉통, 호흡 곤란, 실신, 이렇게 이제 세 가지 증상이 생기는데요. 이런 증상이 생기는 이유는 대동맥 판막이 막혀 있으면 좌심실 내 압력이 올라가면서 좌심실 비대가 생기게 되는데요. 좌심실이 두꺼워지면서 뻣뻣해지기 때문에 가벼운 운동을 하더라도 좌심실 내 압력이 급격히 증가되면서 폐에서 산소 교환된 동맥피가 쉽게 들어오지 못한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폐 울혈이 일어나고 그로 인해서 이제 호흡곤란이 생기게 되고요. 흉통은 이제 비대가 되니까 관상동맥에서 혈류가 오던 것들이 충분히 오지 못하게 되는 상태가 되거든요. 활동 시 이제 흉통을 느끼게 되고, 협착이 아주 심해지면은 실신까지 이제, 어, 일어날 수 있으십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수시로 이제 본인 심장 상태를 체크할 필요가 있고, 병원에 내원하셔서 심장 초음파 등의 검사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대동맥판막 협착증은 그 수술적 치료가 등장하기 전까지는 이제 불치병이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수술적 치료가 천구백 년 후반에 이제 등장하면서 이제 완치가 가능한 질환으로 이제 바뀌게 됐는데, 점점 고령 환자가 이제 등장하면서 수술이 어려운 환자들이 이제 등장하게 되어, 되었습니다. 그런 환자들에 대해서는 그동안 치료법이 사실 없었었는데, 이런 타비 시술이라는, 그러니까 가슴을 열지 않고도 할 수 있는 치료법이 이제 등장하게 이제 되면서 이제 치료의 다양한 옵션이 이제 생기게 되었습니다. 타비는 가장 큰 장점이 가슴을 열지 않고 전신 마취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이 있죠. 그러니까 빨리 회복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타비 시술은 가장 표준적인 것은 이제 우리 대퇴동맥, 그 허벅지에 있는 이제 동맥을 통해서 한 오 점 오 밀리미터 정도 되는 도관을 복부 대동맥에 설치해 놓고, 그 도관을 통해서 이제 줄을 그 좌심실에 위치시키고요. 요 좌심실에 위치시킨 줄로 판막을 이동시켜서 대동맥 판막 부위에 이렇게 이제 인공 판막을 설치하면 되는 건데요. 완전히 펼쳐진 판막을 대동맥 판막 부위에다 이렇게 넣으면 쉽겠지만, 이렇게 하려면 이제 수술을 하셔야 되죠. 다 열어서. 그러니까 이렇게 할 수 없으니까 이것을 아주 얇게 어, 말아서 혈관을 통해서 간 다음에 이쪽에 펼치게 됩니다. 자기 판막이 이제 밀쳐져서 위치하게 되고, 그 밀쳐서 위치한 자기 판막이 새롭게 들어간 판막을 이제 붙잡아 주게 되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혈류는 이 새로운 판막을 통해서만 흐르기 때문에 석회가 더 진행되는 것도 없고요. 밀쳐진 판막은 그 암 조직이 아니기 때문에 증식이 되는 것도 아니어서 그 본인 몸에 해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치료 예후는 굉장히 좋습니다. 대동맥 판막 협착증으로 인해서 그 환자가 나빠지지는 않게 되는데요. 대부분 이제 타비 시술을 받는 분들은 연세가 있으시기 때문에 동반 질환이 좀 있으시고요. 쇠약한 정도가 있기 때문에 본인 수명을 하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동안 이제 중증 대동맥 판막 협착증을 오래 방치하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좌심실 비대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빨리 치료를 하시는 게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증이 돼서 오래 방치하게 되면은 좌심실 변성이 이미 많이 진행이 돼서 치료를 하더라도 그렇게 만족할 만한 결과를 못 얻을 수 있는데요. 어느 정도 중증 환자들은 대부분 시술을 하게 되면은 그 부분에 의한 예후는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보험 확대가 이제 이번 오월 일일부터 이제 적용이 되었었는데요. 가장 기본적인 거는 일단 팔십 세 이상에서는 보험을 충분히 해드려서 본인 부담이 오 퍼센트 되게 되었고요. 수술이 불가능하거나 수술이 아주 위험하신 분들은 보험 적용이 되어야 되는 분들이고요. 수술의 고위험군은 이제 어떻게 이것을 구분할 거냐 논란이 되었었는데요. 미국 그 흉부외과 학회에서 만든 개흉 수술 시 사망 위험률을 적용해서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분의 연세라든지 어떤 수술 받냐, 당뇨, 고혈압이 있냐, 신장이 괜찮냐 이런 것들을 다 집어넣어서 점수화한 것이 있는데요. 그걸 에스티에스 스코어라고 합니다. 그 에스티에스 스코어가 이제 팔 점보다 높으면 이제 오 퍼센트만 본인 부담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중간 위험은 이제 오십 퍼센트 부담을 하게 되고요. 저위험은 팔십 퍼센트 부담을 하게 됩니다. 과거에 중증 대동맥판막 협착증이고 심장 상태가 점점 안 좋아지고 있는데 재정적 부담 때문에 치료를 못하고 있는 환자들이 좀 있으셨거든요. 외래에서 쭉 보고 타비 시술을 권하였는데 재정적 부담 때문에 못하고 계시다가 최근 오월 일일부터 보험 적용이 되면서 상황을 말씀드리고 적극적으로 치료를 이제 권해서 치료를 받으시고 지금은 이런 말씀까지는 그렇지만 홀홀 날아다니는 환자분들이 많이 이제 계십니다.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난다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방지할 수 있는 꼭 필요한 그런 보험 혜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대동맥판막 협착증은 완치가 가능한 질환입니다. 사람이 가진 질환 중에서 완치가 가능한 질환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그렇지만 대동맥판막 협착증은 이제 새로운 판막으로 치환하면 완치가 되는 질환이거든요. 칠십 세 넘으셔서 전하고 다른 증상이 있다든지 뭐 운동이나 뭐 여행이나 등산을 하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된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한번 꼭 그 병원을 내원하셔서 그 진찰을 받으시고 심장 초음파를 해서 만약에 이 질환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치료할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